어디가?
음.
어, 뭐야, 연꽃인가 봐.
어.
연꽃은 없는데? 연만 있고.
원래 저게 있는 게 감지 아니야?
아, 그래?
내가 근데 가방을 샀지만 가방에 아니 나 메고는 다니는 건 좋은데 안에 뭘 넣고 싶진 않아.
응. 가방 메고 다니기 싫어? 어. 아이씨, 그런 게 어딨어.
그러니까 막 뭔가 그 지갑 같은 거 이런 거 넣는 거잖아. 원래 차키라 이런 거.
응, 응.
내가 근데 항상 여기 주머니에 넣다 보니까 버릇이 돼버려가지고 오히려 막 불안할 것 같아.
그게 버릇됐어?
주머니에 막 지갑이 없고 이러면은.
그 옆에 꽃을 보고 있는 거지? 너무 예쁘다. 이 정도 예뻐하면 이제 어른인데.
어른 다 된 거지. 이제 프사 올리면 이제 어른 된 거지 이제 아예. 안녕. 어색. 우리도 원래 저기 뭐야 출사 나오면은 각 잡고 찍어야 되잖아.
그거 출사 나왔을 때 얘기지.
맞아. 항상 여기 나오는 샷 있잖아. 이런 데다가 사람.
여기 있어봐. 내가 동영상을 찍어줄게. 어, 이쪽으로 와야겠다. <laughs> 오. 구절초래, 구절초.
잠깐만. 좀 더 뒤로 가봐. 어, 됐어. 어. 그지? 아, 이민정한테 욕먹을 것 같은데 <laughs> 왠지. 민정한테 욕먹을 것 같아. 느낌 딱 왔어.
느낌 딱 왔어?
어. 차에 내가 카메라 들고 이렇게 하는지. 내가 들어줄까 이번엔? 응?
화면이 보여?
어. 됐어?
어, 좋네. 정보영이. 어?
마음에 들어?
너무 뒤로 왔네.
얘네가 나를 인식했으면 따라다녔으면 좋겠어. 인식을 했어.
오빠 따라다녀.
근데 안,
있어. 그죠? 나 취소해놨는데? 그럼 앵글이 계속 이상해져.
에. 아, 그래? 에, 그냥 냅둬, 냅둬, 내가.
아니, 있어봐. 어, 지금 인식하고 있네. 네모.
아, 그래?
오빠 그거 움직이지 말아봐. 가만히 있어. 이렇게. 이제 오빠 얼굴만 따라다닐걸? 얼마나 피곤한 건지 그만 봐. 꼭 보고 있는 거 맞지?
카메라를 보고 있는 느낌인데? <laughs> 오늘 인로그 나오나?
옛날에 엄마 아빠 것도 안 해가지고.
아, 아, 그래?
응, 이게 평일이네. 응.
뭐 축제로 할 거 말고 할 게 없네. 어차피 아직 안 졌으니까.
응. 저기 메밀꽃이 예쁘다.
그래.
어떻게 하고 싶은 건데?
저거를 쫙. 아니면 이렇게 할까, 우리? 어른, 그, 아재샷. <laughs>
아, 삼각대 갖고 올 걸 그랬나 봐.
그러게. 갑자기? 큰 아니겠지? 여기 구름이랑 이쁠 것 같은데? 와, 이런 거 처음 보네.
이거? 나 저번에 이거 보고 좀 놀랬어. 징그러웠어.
이거?
어. 징그럽지 않아?
난 이거는 글쎄. 신기하네.
예뻐.
그래도 10월 10일 쉬는 날.
어. 뭐 하냐고?
어.
글쎄. 아, 진짜 예뻐.
그치. <laughs> 당황.
당황했어. 오빠 좀 더 멀리 가봐. 오, 너무 예뻐. 우리 시골 놀러 온 것 같아. 오. 아니라고 빨리 말해줘. 화가 많이 났어?
내가 얘기하는 게 뭐 달라지는 게 있어, 근데?
<laughs> 화가 많이 났네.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으이씨, 하늘 엄청 예쁘다. 뜨시, 뜨시.
이민정 손가락에
개빡친 정보영. 뭐? 화풀이야?
화풀이하겠어.
<laughs> 아, 진짜.
어, 그래도 그래.
응. 동영상이지롱. 오늘 브이로그 알차게 남겨야지.
아, 맨날 오빠 좋겠다. 이렇게 찍어주는 사람 있고. 정말 너무 좋겠다.